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이니 보트 피싱입니다. 우리가 보트 산업에서 가장 밑거름이 되는 급이 바로 소형 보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정말 막강한 튼튼해 보이는 소형 보트 한 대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제 뒤에 보이는 보트가 바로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보트입니다. 제가 보트 리뷰를 한 5년 정도 하러 다니면서 만나기 힘든 선형이 있죠. 바로 카타마란인데요. 카타마란을 제가 1년에 한 번 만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벌써 두 번째 카타마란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군산에 있는 오션 밀리터리라는 업체인데요. 이 업체는 원래는 해경이나 해군 또 그리고 관공서에서 필요로 한 선박에 대한 개발만을 목적으로 하던 그런 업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축적된 기술과 또 안전에 대한 노하우를 레저보트에 펼쳐보기 위해서 이제는 레저보트를 또 개발과 생산을 하기 시작을 한 그런 업체라고 하거든요. 오늘 이 오션 밀리터리에서 제작을 한 소형 카타마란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군산에 나왔습니다. 양쪽으로 동일한 사이즈의 선체 두 대가 있는데요. 구조는 동일합니다. 하지만 마감면이 틀립니다. 제 왼쪽으로 보이는 선체는 카본으로 마감을 한 그런 선체가 되고요. 그리고 제 오른쪽에 보이는 선체는 겔코트 마감의 선체입니다. 하지만 이 업체는 동일하게 두 대의 선체 모두 카본이 사용이 됐는데요. 이 녀석은 카본이 마감이 되어 있지만 또 이 녀석은 마감은 겔코트인데 안쪽에는 카본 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먼저 이 오션 밀리터리에서 제작을 한 카타마란의 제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선체의 제품명은 오션 380이거든요. 제품명으로 본다 그러면은 이 보트가 3m 80인가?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오션 380의 전장은 4m 20 정도가 나오고요. 외폭 같은 경우에는 1800mm의 외폭을 가지고 있고요. 내폭 같은 경우에는 1500mm의 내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폭이 조금은 넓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카타마란이라고 해가지고 엄청 크게 넓게 만들어 놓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카타마란에서 적절한 내폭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 오션 380에는 선미 쪽과 그 다음에 측면으로 부력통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단순히 그냥 부력을 위해서 장착된 부력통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제작자분께서 이 부력통을 장착을 해 놓으신 의도가 있습니다. 선미 쪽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또 선미 쪽에 있기 때문에 부상이 빨라지겠죠. 그리고 부력통을 밟고 그 다음에 엔진에 걸리는 무슨 장애물이라던가 또 뭐 밧줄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해체하기 좋게 또 발판으로서의 어떤 그런 개념의 부력통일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은 아직은 달려있진 않지만 여기에다가 이제 해치를 장착을 해가지고 안쪽에다가 물건을 넣어서 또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물함 형태의 부력통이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장착을 해놨고, 그리고 엔진과 충돌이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파손에도 또 대비를 한 그런 부력통이라고 하거든요. 자, 측면 같은 경우에도 뭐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무보트나 콤비보트를 타다가 또 이 선체를 선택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롤링에 굉장히 또 취약할 수가 있잖아요. 아무리 카타마란이라고는 하지만 그 약간의 생길 수 있는 롤링을 또 부담스러워하거나 불편해 하실 분들도 계신단 말이죠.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부력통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장착이 가능한 겁니다. 제가 오늘 이 카타마란을 타면서 살펴볼 것들 중에 하나, 바로 이 부력통이 과연 주행을 하면서 얼마만큼의 물튀김이 생길지를 제가 또 살펴볼 거예요. 여러분들도 함께 한번 살펴봐 주시고요. 자, 선수 쪽에 보시면은 선수 쪽에도 뭔가가 불룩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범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접안을 할 때나 장애물이 있을 때 선체보다는 먼저 가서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앞쪽에다가 범퍼를 장착을 해놨거든요. 이 오션380 선체를 전체를 둘러싸고 있는 부분은 PE 소재로 되어 있거든요. 선체들이 보통 럽레일로 마감을 하는 게 대부분인데요. 대형 선박이나 또 큰 유어선에 사용을 하는 이런 PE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발로 밟더라도 또 스크래치나 이런 부분에 굉장히 강점을 보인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충돌에도 굉장히 강하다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handrail이 있는데요. Handrail은 서스 파이프에다가 이렇게 도장을 해놨습니다. 블랙으로 도장을 해놓은 서스 파이프거든요. 굉장히 견고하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보면 전부가 다 맞볼트 처리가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굉장히 튼튼합니다. 이야, 네, 뒤쪽에 있는 롤 바도 마찬가지로 서스 파이프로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롤 바와 그 다음에 앞쪽에 있는 T-top 측면에는 이렇게 오션밀리터리 업체 자사 로고를 각인을 해가지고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로고네요. 오션 380의 선체 무게는 400kg 초반대 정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트레일러 사이즈는 430 사이즈의 트레일러거든요. 장거리를 또 trailing을 한 경우에도 크게 무리 없이 다닐 수가 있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여지죠. 자, 지금 선외기가 있는데요. 혼다 30마력의 4사이클 선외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오션 380의 적정 마력은 30마력에서부터 4사이클 60마력까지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30마력에서 60마력까지는 2사이클이나 또 4사이클도 얼마든지 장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선미 쪽에 이렇게 양쪽으로 튼튼하게 부력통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무거운 선외기를 올리더라도 큰 부담이 없게 되는 거겠죠. 30마력 4사이클 선외기를 장착을 하고 2인 탑승했을 경우에 보통 30km대 정도의 속도가 나온다고 하고요. 그리고 60마력의 선외기를 장착을 하면은 보통 50km대 속도가 나오는데 이렇게 업체들이 작은 마력수의 선외기를 장착을 하는 이유는 큰 마력수의 선외기를 장착을 해서 빠른 모습도 보여드릴 수가 있겠지만 가급적 구매하시는 분들께 부담을 또 줄이기 위한 그런 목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30마력의 선외기를 장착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주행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위쪽으로 올라가서 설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력통을 밟고 올라가 볼게요. 자, 이제 선체 위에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 사실 보트 사이즈에 비해서 저는 콘솔이 조금 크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쭤봤더니 디자인적인 요소를 굉장히 많이 감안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 업체 대표님께서 산업 디자인과 출신이셔가지고 디자인에 신경을 정말 많이 쓰신 그런 부분이 부분 부분 보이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바로 위에 이제 T-top이 되어 있는데 정말 앙증맞고 귀엽습니다. 하지만 이런 색깔이라던가 디자인 면에서 본다면 조금은 남성적인 그런 부분도 저는 묻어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이즈에 비해서 콘솔이 조금은 웅장해 보이는 그런 느낌은 분명히 듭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선체는 시제선이고, 그리고 또 어느 누구나 조종면허를 가지고 있다면 끌고 바다로 나가가지고 경험을 해볼 수 있도록 대여를 해주는 그런 선체라고 하거든요. 조금은 감안을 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에서 먼저 살펴보자면 가장 뒤쪽에는 롤 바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양쪽으로 한쪽은 뭐 여분의 기름통, 그리고 한쪽은 구명부안을 이렇게 이제 또 매달아 놨고요. 그리고 뭐 청홍등이 양쪽으로 또 달려 있고, 자, 그리고 위쪽에는 뭐 각종 야간 항해 장비들을 또 장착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당연히 생기겠죠. 그리고 지금 이 선체는 없지만 뒤쪽에는 기름통을 넣어서 다닐 수 있는 그 스토리지 박스가 원래는 뒤쪽에 또 장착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선장석이죠. 선장석 아래쪽에는 이제 어창이 들어가는데요. 어창은 강제순환식의 그런 어창이 이 뒤쪽에 또 장착이 된다고 하거든요. 이 업체 대표님께서는 선체에다가 구멍을 뚫거나 뭔가 또 피스를 박거나 이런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으신다고 해요. 그래서 자연순환식 어창을 일부러 넣지 않으시는 거라고 합니다. 자, 앞쪽의 공간은 이 정도 됩니다. 그런데 콘솔 앞쪽에는 마린용 변기가 장착이 되는데요. 이 마린용 변기는 앞쪽에 이제 커튼으로 이제 가려주는 그런 형태의 마린용 변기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바닥면에 보시면 이렇게 선체 내부는 특이한 그런 도장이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기본 베이스는 겔코트를 이렇게 바르고 그 다음에 검정색 페인트로 흙 뿌리듯이 뿌리듯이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 요즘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 에바매트 같은 거를 깔아 놓으면은 화려한 모습은 있겠지만 이게 1년, 2년 시간이 지나다 보면 오히려 더럽혀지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깔지 않은 것보다도 더 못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표님께서는 이런 식의 어떤 그런 도장 마감을 선택을 하셨어요. 에바매트를 또 선택을 하는 경우에는 또 에바매트도 시공이 가능하다고 하시거든요. 와, 지금 이 T-top이 있는데 사실은 이 콘솔을 크게 만드신 이유 중에 하나가 이 T-top을 견고하게 고정을 하기 위해서 콘솔을 크게 만드신 거라고 하거든요. 와, 굉장히 견고합니다. 제가 매달려 볼까요?
우와! 네, 이렇게 매달려도 크게 흔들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이제 조타석에 콘솔에 이렇게 이제 내부 아래쪽에 큰 해치가 있는데요. 내부에는 이렇게 이제 배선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 있겠죠. 그리고 내부 공간이 꽤 여유 있는 그런 공간인데요. 콘솔을 또 크게 만드신 이유 중에 하나가 앞쪽에 요즘 보통 대부분 사용을 하는 가이드 모터 배터리라던가 또는 뭐 그 외에 기타 장비들을 넣어서 다닐 수 있도록 콘솔을 또 조금은 크게 만드신 그런 이유도 있다고 하시거든요. 뭐 어탄기라던가 게이지 종류들을 이쪽에다 이제 배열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콘솔이 뭐 굉장히 여유 있는 사이즈다 보니까 뭐 이런 마린용 오디오라던가 스위치 뭐 이런 것들을 배열하기에는 충분한 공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오션 380에는 요즘에 뭐 거의 대부분의 선체들이 있는 그 부력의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쪽 동체에는 부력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케이블들이 보통 아래쪽으로 매립이 돼서 가잖아요. 케이블이 나와야 될 부분에는 이렇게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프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전체가 그런 부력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침몰에는 뭐 굉장히 안전하게 대비가 돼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이제 이러면은 기본적으로 선체에 대한 설명은 제가 끝이 난 것 같고요. 이 오션 380을 가지고 바다에서 주행을 한번 경험을 해볼 겁니다. 저보다 먼저 경험을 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보트라는 게 취향에 따라서 느낌에 따라서 받아들이는 그 느낌들이 모두 틀리더라고요. 저도 오늘은 제가 보는 시각과 관점에서 한번 이 오션 380을 경험을 해서 그 경험한 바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같이 한번 가보시죠. 자, 이제 런칭을 했습니다. 제가 런칭을 한 곳은 신시도 신시항이었고요. 저희가 지금 있는 곳은 장자도 쪽이거든요. 현재 날씨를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굉장히 강한 바람과 그리고 또 이 섬을 돌아 나가면 정말 적지 않은 너울이 지금 일고 있어요. 하지만 이 선형이 카타마란의 그런 선체이고 선형이기 때문에 제가 안 좋은 또 날씨에서 한 번쯤은 경험을 해보고 싶은 그런 선체거든요. 그래서 기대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먼저 바다 환경이 좋지 않은 그런 쪽으로 나가가지고 오션 380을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은 여기는 좀 잔잔한 편이에요. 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정면에서 오는 맞바람을 맞으면서 달리고 있거든요. 자, 뭐 느낌 괜찮습니다. 현재까지는. 자, 이제 너울이 조금씩 세지고 있고요. 자, 선체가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을 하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도 보이시죠? 자, 이제는 너울이 점점 점점 세져서 계속 반복이 돼서 오고 있습니다. 자, 아마 아직 뭐 물이 튀거나 이런 거는 없어요. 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조금은 평소보다는 거친 그런 서해 바다죠. 예, 장자도 앞바다까지 나왔습니다. 현재 너울이 적당히 있고요. 그리고 바람도 꽤 뭐 적지 않게 부는 수준입니다. 이 녀석은 카타마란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든 조금은 거친 그런 바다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너울을 정면에서 넘을 때는 4m 30이라는 선체의 느낌이 정확하게 오지만 옆 너울을 맞을 때는 분명히 카타마란이라는 그런 선형의 느낌이 그대로 표현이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카타마란이기 때문에 옆에서 넘어오는 너울에는 굉장히 장점을 보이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파도에 어느 정도 제가 이제 착수 충격을 조금 느껴봤는데 상중하로 본다 그러면 중상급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선체가 수면에 떨어지면서 발생하는 그 착수 충격이 우리에게는 굉장한 스트레스로 올 수가 있는데 지금은 뭐 적당한 그런 수준의 착수 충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혼자 탈 때하고 이제 둘이 탈 때는 그 약간의 텀이 있습니다. 지금은 너울이 꽤 있는 편이기 때문에 너울을 넘을 때 그 부상활주가 되기 전까지의 그 시점이 약간의 그 텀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넘고 나면은 속도가 또 바로 붙습니다. 너울의 형태에 따라 가지고 약간은 프롭이 약간은 허공을 조금씩 치는 그런 느낌을 제가 받을 수 있었는데요. 양 사이드나 아니면 선미 쪽에 붙어있는 부력통으로 인해 가지고 이 보트는 부력이 굉장히 좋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마 약간씩 너울의 형태에 따라 가지고 약간의 허공을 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고요.
자, 여러분들 이제 영상을 통해서 이 선체의 측면 부력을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바로 이제 롤링과 관계가 된 부분이겠죠. 이쪽으로 오시죠. 측면에 우리가 둘이 이렇게 섰는데, 자, 기울임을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부력통이 사이드와 선미 쪽에 달려 있기 때문에 선체가 뭐 그렇게 많이 기울어지지도 않습니다. 자, 우리 옆으로 한번 또 가볼까요? 이렇게. 네. 또 한번 흔들어 볼까요? 둘이. 네, 뭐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은 부력통을 저는 달 것 같아요. 자, 이 오션 380의 기본 선체 가격은요, 980만 원입니다. 기본 선체 외에 우리가 보통 보트에다가 장착을 하는 그 외장품들을 옵션으로 잘 구성을 해 놓으셨거든요. 그래서 그 옵션에 맞게끔 내가 필요한 옵션들을 하나씩 하나씩 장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타이니 보트 구독자분들께서 이 선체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대표님께서 마린용 오디오를 무료로 장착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오션 380은 업체에 늘 이렇게 시승용 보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운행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세한 문의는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업체 정보를 기재를 해드릴 테니까요. 연락을 하셔가지고 문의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군산 앞바다에서 오션 380을 경험을 해보고 갑니다. 이번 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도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